또 매진이야. 엄마, 나 이번 설에 또 못 내려갈 것 같아. 버스가 없어. 알겠어. 미안해.
아, 나도 실패.
오빠도?
그러니까 전국민 고향 다 가는데 내가 낄 자리가 있겠냐?
수정이만 성공했네.
맞다. 나도 못 간다.
오빠도?
어?
아, 부럽다.
부럽다.
부럽다. 생각났다.
왜? 뭐가?
뭐가?
우리도 하자! 설날 요리.
요리?
흑백 요리사처럼 새 음식 하나씩.
야, 너 요즘에 예능 많이 보지?
아니, 집을 못 가면 집을 설날로 만들면 되잖아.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아, 이놈의 천재성이란.
Hey! Hey! Let's go! Let's go!
Let's go!
난 생긴 건 마피아.
그거 내가 하려 했는데.
난 엄마 보고 싶은 손맛.
놀라게 하지 마.
나는 튀김 살인마. <laughs>
괜찮아? 응. 먹어볼래, 튀김? 살인마?
알지. 아니, 다 드시면 안 되고요. 시식하시는 거예요. 왕, 진짜 설날 같당.
이 정도면 고향 내려간 거 같지?
완전. 어디 보자. 튀김이 완전 이분하게 익었습니다. 튀김 살인마님! 생존입니다. 제가 구웠지만요.
어, 예! 어?
야, 내 것도 먹어봐. 떡국 기가 막혀.
어, 야. 재밌다. 이승환 씨, 일로 와봐요.
맛있단 거지? 응?
에휴, 둘이 잘 노네. 엄마한테 사진 보내야지.
나도 보내야지.
사진 보내주세요.
싫어요?
맛있다.
떡국 진짜 맛있다.
이제 기분 좀 풀렸지? 고향 못 내려가도?
완전요.
왜 나한테 안 물어봐?
맛있게 먹어.
응?
근데 맛있다.
진짜.
안녕하세요, 털보라더스.
나라!
성재입니다.
네, 즐거운 명절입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것들 많이 먹으시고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배탈 나니깐요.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